나는 거짓말 못해. 솔직하게 다 말하면 진심이 통하겠지. 당신은 너무 투명하다. 그래서 당신이 걱정된다. 당신의 그 순진한 정직함이 결국 당신을 찌르는 칼이 되어서 돌아올 것이기 때문이다. 마키아벨리는 험한 세상에서 당신을 지키기 위해 이렇게 조언했다. 사람들이 너의 본심을 모르게 하라. 너의 패를 다 보여주는 순간 너는 갑옷을 벗고 전쟁터에 나가는 것과 같다. 친해졌다고 비밀을 털어놓지 마라. 당신은 신뢰라고 생각해서 약점을 말해주지만 상대방은 그것을 공격할 무기로 저장해둔다. 그게 인간의 본성이다. 사람을 속이라는 게 아니다. 당신을 보호하라는 것이다. 말을 아껴라. 설명하려 애쓰지 마라. 당신의 속이 깊은 우물처럼 보일 때 사람들은 함부로 돌을 던지지 못한다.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웃으면서 듣지만 절대 속은 보여주지 않는다. 부탁이다. 당신의 소중한 진심을 아무에게나 흘리지 마라. 입을 닫는 것, 그것이 당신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갑옷이다.